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9월 21일 수요일 업데이트 상세 안내입니다. 신규 컨텐츠 차원 퀘스트 3단계가 오픈이 됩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나오네요. 4단계도 생각보다 빨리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근데 2단계의 난이도를 생각을 하면은 3단계가 <laughs> 어떨지 감이 안 오거든요. 그래도 1단계 쪽에 있는 보스들이 어려운 게 페루스 말고는 딱히 없었잖아요. 그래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리고 이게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200다이아, 최소 200다이아씩은 다 줄 거고, 3단계는 10종류거든요. 그러니까 2000다이아, 그리고 밑에 보상에서 또 다이아를 줄 거기 때문에 일단은 다이아 수급이 가능해졌다. 지금 당장 안 깨더라도 나중에 받아가면 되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이득인 것 같고, 골드 같은 경우에도 2단계가 16만 골드였으니까 3단계가 17만 골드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쉬운 3단계 중에서도 제일 쉬운 보스, 뭐 정의의 피지스 검사 같은 게 좀 쉽겠죠. 얘네들은 잡몹 잡는 거라서 얘네가 좀 쉬울 것 같은데, 이거를 통해서 좀 더 높은 골드를 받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시즌 종료 및 컨텐츠 재오픈 안내. 시즌 종료 일정은 23시 59분. 네, 앞으로 지금 5시간 정도 남았네요. 시즌 종료 후 초기화되는 컨텐츠, 영향력, 무한던전, 전장, 마스터 레벨, 얘들 다 초기화됩니다. 무한던전 보상 당연히 받을 수 있고요. 이것도 어제 말씀드렸지만 무한던전 랭킹을 좀 더 높게 가고 싶다 하면은 오늘 걸 안 깨고 무한던전 티켓만 사놔서 잠깐이라도 랭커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 정도. 이렇게 되면 영향력도 랭킹이 높을 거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선택하시는 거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가을맞이 소탕 대작전 이벤트가 열립니다. 주어지는 미션을 클리어하고 룬던전 소탕권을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래요. 그래서 소탕 대작전이구나. 이벤트 미션을 클리어하면 룬던전 소탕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 처치로 일반 소탕권을 20장 줍니다. 그리고 희귀 소탕권을 몬스터 처치 250회에서 10장을 또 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깨기 싫어도 깨지는 컨텐츠죠. 스페셜 보스도 마찬가지로 희귀 소탕권 10장, 전설 소탕권 무한던전에서 5장, 환원에서 5장 해가지고 총 일반 소탕권 20장, 희귀 소탕권 20장, 전설 소탕권 10장 이렇게 주네요. 그리고 환원 진행은 마찬가지로 아이템의 칸수만큼 카운팅을 한다고 합니다. 모조 카드 가시면 돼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에 접속하고 룬스톤 받자 이벤트가 시작을 합니다. 전설 룬스톤 20개, 희귀 룬스톤 30, 30, 30 해가지고 총 희귀 룬스톤 240개랑 전설 룬스톤 120개를 주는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이것 또한 레벨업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100레벨 열심히 하면 가능해 보입니다. 골드축제 이벤트 세 번째를 진행합니다.
이 골드축제 3도 기존과 동일한 금액을 줘요. 총 30만 골드를 주고 조건만 조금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환원이 없어졌죠. 카드 장비 강화 미션은 등록한 아이템의 칸수만큼 카운팅이 됩니다. 비공정 탐사 미션은 획득한 항로 개수만큼 카운팅이 됩니다. 항로 보상 터치해서 다 받으면은 바로 완료가 된다는 소리예요. 전부 다 오히려 좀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신규 코스튬, 그랑시드 응원단 코스튬이 추가가 됩니다. 루비 특가 패키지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대요. 특가 상품 전설 희귀 룬스톤 패키지 2 루비 특가 패키지가 판매됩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은 지금 안 나와 있어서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봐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내일 점검 시 계승자 패키지 1, 2, 3 사라집니다. 계승자 프리미엄 패스는 오늘 밤에 사라져요. 계승자 프리미엄 패스의 구매 기록이 초기화되고 내일 점검 후에 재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스터 레벨의 전리품이 개선이 됩니다. 5성 조합 무기, 티어 2 전리품 파멸의 비늘, 티어 4 전리품 타락한 요정의 심판, 티어 7 전리품 지옥을 다스리는 뿔, 티어 9 전리품 태초의 옥새. 조합 가능 재료 중에 한 개만 있어도 5성 무기가 된대요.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1, 2, 3, 4, 그 다음에 4성 영웅 무기 승급 재료에서 5, 6, 7, 8, 9, 그리고 4성 영웅 무기 승급 재료 상자에서 티어 10, 이렇게 해서 영웅 무기 승급 재료를 두 번 주네요. 티어 5대 주고 티어 10대 주고 50단위로 준다. 그리고 그 외에는 왔다리 갔다리 방어부터 해서 하나씩 준다. 얘네들은 여러분들이 육성 만들 때 재료로 쓸 수 있는 조합 재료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이 2성 조합 무기 있잖아요. 이게 5성 버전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항로 보상이 상향이 됩니다. 비공정을 파견해서 획득하는 항로 보상이 상향을 하는데 일단 조각들이 2배로 올라가고요. 골드도 2배, 그리고 룬스톤도 최고급 룬스톤 상자로 변경이 됩니다. 달빛의 경우에는 1성 무기경험치 재료가 2성 무기경험치 재료로 바뀐다. 창천은 속성 정령 코인 5개로 바뀌었다. 디트리아는 2성 방어 경험치 재료로 바뀌었다 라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웅 밸런스 패치가 또 들어갔어요. 역시 내용이 없던 거라서 여러분들 되게 뜬금할 수 있는데, 용제 미르가 상향합니다. 질풍의 보호기 데미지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장마개우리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거의 3배가 올라갔네요. 장마개우리가 이거거든요. 이거 쭉 밀어가지고 퐁 발사하는 거 맞추기가 되게 힘든데 데미지가 3배 올라갔어요. 절망의 신성 카르마 또한 상향이 됐습니다.
개안의 화옥, 자신에게 100% 확률로 10초 동안 슈퍼 아머. 와씨, 뭐야 이거 갑자기 확 좋아지는데? 개안의 화옥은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빵 내려찍는 굉장히 좀 불편한 스킬이에요. 솔직히 굉장히 구린 쓰레기 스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신에게 100% 확률로 10초 동안 슈퍼 아머가 있으면은 그래도 쓰임새가 약간 추가가 되는 느낌? 그래도 카르마의 스킬 구성이 조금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감이 있긴 합니다. 결투장에서 가끔씩 쓰는 분을 보긴 하는데 일단은 개안의 화옥이 큰 상향을 하긴 했다 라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석화 공격의 경우 사정거리가 2.5배 올라갔고요. 데미지도 123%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적군에게 100% 확률로 10초 동안 이동속도 감소 이중첩이 생겼어요. 흑익의 요괴 텐이 상향을 합니다. 삭풍이 데미지가 107% 올라갔어요. 삭풍이 뭐냐면은 전 이거 보자마자 이걸 상향했구나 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빵빵빵빵 쏘는 거 있잖아요. 결투장에서 은근 재밌거든요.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그러지. 이거 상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개선 및 오류 수정, 가방 슬롯 확장 200칸 올라가고요. 취권의 대가 판다 양조사의 수리일까 불일까 스킬이 적에게 1회만 피격되는 현상 수정됐고요. 스페셜 보스 세인의 체력이 일정 수치 이하로 감소했을 때 제압기를 사용할 수 없는 현상 수정. 스페셜 보스 세인 던전 진입 시 세인이 사용하는 스킬의 소리가 크게 재생되는 현상도 수정. 그리고 세인 던전에서 캐릭터가 특정 장소에 갇히는 현상 수정. 이거는 본 적이 없는데 갇히는 현상이 있었나봐요. 그리고 길드 탈퇴 후 다른 길드 가입 시 나의 주간활동 점수가 초기화되지 않는 현상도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향력 초기화에 앞서서 종합 영향력 랭킹 보상 문구 관련해서 안내 공지가 올라왔어요. 종합 영향력 랭킹 점수 보상은 영향력 종합 메뉴의 하단에 노출되는 랭킹 점수에 따른 지급 보상이 종합 영향력 랭킹 점수 보상이래요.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이 보상 있잖아요. 이 보상 완료라고 했었던 사성 목걸이 반지 줬던 이거, 얘네가 종합 영향력 랭킹 보상이라는 소리예요. 따로 보상이 없다라는 걸 참고하라네요. 네, 이렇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